안녕하세요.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 보카바이블 입문편 접두어 접미사를 통해 보카바이블 4.0 B권을 빠르게 공부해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어근, pass, path, pat 그리고 어근 miser입니다. 어근 pass, pat, pass는 동사 feel, suffer 느끼다, 고통받다의 의미. 어근 miser는 pity, 동정, 연민, 측은하게 여김의 의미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살펴봅니다. 어근 pass, pat, pat 느끼다, 고통받다. 어근 miser는 pity, 동정, 연민, 유감의 의미입니다. 오늘은요, 이 어근 가운데 pass, 느끼다, 고통받다의 의미인 이 pass를 중심으로 두 가지 예시 공부해봅니다. 아래 하단에서 어근 pass 찾아봅니다. Pass, impassive, 무표정한. Pass, compassion, 동정, 연민입니다. 먼저 impassive부터 분석해볼까요? 접두어 im은 in의 의미로서 아니다, not의 의미, 조금 더 dis의 의미, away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멀다, 아니하다. 그런데 말의 뿌리가 되는 어근인 pass는요, 느끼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접미사 ive, 뭐뭐 하는 해서 형용사가 보죠. 그래서 형용사를 만듭니다. 아니하게 느끼다, 그러한 것의, 그래서 느끼지 아니하다, 그러한 것이다, 그러한 것의 라는 형용사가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그 의미로 무표정한. 함께 읽어볼까요? Impassive, 무표정한. 그 다음 compassion입니다. Pass, compassion. 이 접두어 com은요, together, 함께한다 라는 의미입니다. 함께해 이런 의미고요. 여기에 말의 뿌리가 되는 pass의 의미, feel, 느끼다입니다.
여기에 명사형 접미어 tion, ion이 붙여서 n, 뭐뭐 하는 것, 그러한 것입니다. 함께 느끼는 것, 함께 느끼는 것. 그래서 compassion, 동정, 연민, 유감의 의미입니다. 오늘은요, 어근 pass를 중심으로 impassive, 무표정한, compassion, 동정, 연민, 유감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출판사그래 라경인입니다.